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사 에이알지 추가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들을 통해 또 다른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할 것을 예고했는데요. 게다가 미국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챕터에 진짜 빌런은 야나비가 아닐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햄입니다. 바로 어제 새벽 파피 공식 스팀 페이지 설명란에 새로운 문구가 등장하였는데요. 이 문장은 에이알지 터미널 사이트에 적용되는 코드였고 Start Subsea Login을 입력하자 username을 치라고 뜨는데요. 여기서 잠깐, 지난 에이알지 떡밥이 떴을 당시 챕터 투 때처럼 고객센터 메일 주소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메일을 보냈지만 돌아오는 답은 한결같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에이알지가 업데이트가 되는 사이에 고객센터 메일 답변도 다양해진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허기워기에 대해 묻자 실험체 일이칠공 순종적인가, 참을성이 있는가, 어쩌면 이라는 답변과 현재 실험체 시야가 차단되었고 곧 복구가 될 것이라는 이상한 답장이 왔는데, 현재 많은 팬들은 이 답변으로 허기워기가 이번엔 정말 돌아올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한 파피에 대해서 묻자 그녀의 길은 파멸로 이어져 있다고 답했고, 브루노 화이트가 죽은 지 얼마나 되었냐고 묻자 칠 년이 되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감옥 안에 누가 있냐고 메일을 보낸 이는 block당한 걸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챕터 쓰리에서 아이들의 환호를 받고 입양을 가는 것처럼 들떠 있었던 사무엘 리는 입양이 되지 않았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이어 팬들은 username을 이 지원센터에 문의를 했고 신기하게도 그 답을 알려줬는데요. 브루노 화이트, 바로 챕터 쓰리에 처음 등장했던 인물로 이번 챕터에서도 중요한 인물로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문장 끝엔 참 오랜 시간이 지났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이번 챕터 에이알지 영상을 쭉 본 분들은 알겠지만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때부터 현재까지 과거에 있는 누군가가 우리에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일 또한 마치 과거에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이죠. 한편 터미널로 돌아가 브루노 화이트를 입력하면 이번엔 비밀번호를 입력하라는 창이 떴고, 이 또한 메일을 통해 One Bad Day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검은 화면에 빨간 글씨로 된 문장을 보게 되는데요. 문장의 뜻은 그가 아직도 내가 꿈을 꾸는지 물어봤어. 왜 물었을까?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는데. 끊어진 사슬, 관들. 그래, 나는 여전히 꿈을 꿔. 그녀는 어떻게 되었을까? 극장 사건. 여전히 머릿속을 떠도는 게 이상해. 라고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문장 어떤 의미로 들리시나요? 정확한 해석은 지금 당장 할 수 없지만 저는 극장 사건이라는 단어가 눈에 띕니다. 이번 챕터에 테마파크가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플레이어가 들어가게 될 곳이 상당히 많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 문장 속의 화자는 누구와 대화를 했던 걸까요? 프로토타입? 할리 소이어? 한편 Theater Incident를 누르면 폴더 파일이 하나 나오고 그 안에 몇 장의 이미지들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또한 이 사진들이 이 문장에 나왔던 극장 사건에 대해 이야기해주는 걸 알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 이미지를 함께 보면 누군가 할리 소이어에 대해 평가를 한 것으로 소이어를 다른 아이들과 비교하며 그가 친구 관계나 즐거움에는 무관심하고 오직 과학적 열정과 진지함을 보여주는 독특한 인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글쓴이는 소이어의 이러한 모습에 매료되었고 그가 과학 분야에서 특별한 가능성을 지닌 인물이라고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소이어의 독립적이고 강한 결단력과 추진력이 그를 과학의 미래로 이끌어갈 인재로 만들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관찰지는 아마도 엘리엇의 영재 프로그램에 참여했을 당시 엘리엇이 직접 작성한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데요. 이미지 파일 이름조차 엘리엇과 영재 프로그램 약자로 저장되어 있었습니다. 확실히 이번 챕터는 할리 소이어와 엘리엇의 관계 그리고 영재 프로그램에 대한 이면이 드러날 것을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다음 네 개의 이미지는 극장으로 저장된 파일로 검게 타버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허기워기는 왼쪽 다리가 잘려있고 캔디캣은 뒤집어진 채 색깔이 완전히 달라진 걸 알 수 있었는데요. 또한 마지막 이미지는 형체를 전혀 알아볼 수 없는 것으로 어쩌면 포스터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지금으로선 확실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미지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던 것으로 브론 이미지가 새겨져 있는 장난감입니다. 발견된 장소가 극장이기에 영사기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어쩌면 벤디와 다크 리바이벌에 등장한 영사기처럼 기계를 돌려 퍼즐을 풀게 했던 것과 같이 파피도 같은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해봤습니다. 아니면 떡밥 영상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이 극장엔 왜 화재가 발생했을까요? 이 파일의 마지막 이미지는 원인 경고라고 이름이 저장되어 있었고 포토샵 프로그램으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지난 에이알지 때 비슷한 이미지가 나왔었는데 이번엔 누군가가 격양된 채 글씨를 갈겨놓았고 이미지 자체가 glitch 현상을 띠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돌려서 쓰인 글들을 보면 그가 모든 걸 다 앗아갔어. 당신이라면 신경 쓸 줄 알았는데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이해하지 못해 라고 적혀있으며 엘리엇은 나약하고 비열하며 속 좁은 배신자일 뿐이야. 그 이상도 아니야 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글을 누가 적었을 것 같나요? 엘리엇을 소심하고 교활한 배신자라고 이야기하는데 엘리엇은 정말 나쁜 존재였을까요? 일단 이번 에이알디 정보들을 통해 확인된 건 엘리엇이 실험뿐만 아니라 전세계 영재아이들을 공장으로 초대해 미래의 인력을 키우고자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때까지만 해도 엘리엇은 직접적으로 인체 실험을 하지 않았죠. 하지만 중간에 그는 가족을 잃었고 사업을 돌릴 만한 자금도 점점 줄어들며 경제난에 부딪힙니다. 한편 레이스 피에르는 엘리엇 뒤에서 다른 실험을 꿈꾸고 있었고 엘리엇이 영재 프로그램에 참여시켰던 명단들을 빼돌려 비윤리적인 실험을 도모하는데요. 이때 엘리엇이 레이스의 만행을 알았는지 몰랐는지 확실하지 않습니다만 그의 사무실에서 어린아이의 시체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Tragic news this morning as of nine forty-five A M, local authorities report that the body of a young boy has been found on the estate of the late Elliot Ludwig, an esteemed toy maker and originator of the Playtime Company. At this time, an identity for the child awaits official confirmation.
아직까지 엘리엇이 인체 실험을 통해 인형을 만들려고 했던 건지 혹은 잃은 딸만 인형으로 만들려고 했던 건지 알 수는 없지만 이번 챕터에서는 그 사실이 조금 드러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일이 밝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편 이 이미지 자체가 알지비 기본 삼원색을 띠고 있는데 개발사는 각기 다른 이미지들을 한 장으로 합쳐 무언가를 숨긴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 이미지는 새로운 형체를 띤 캐릭터를 연상케 했습니다.
현재 이 실루엣의 주인공은 두이 더 도우맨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이 캐릭터는 지난 오월 삼십일일 모브 엔터테인먼트가 정식으로 상표 출원했다는 걸 찾게 되었습니다. 사실 당시에 야나비 이름도 유출되었고 이미 커뮤니티에선 누가 먼저 공개가 될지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현재 야나비가 먼저 공개가 되었고 두이 더 도우맨이 어떻게 공개가 될지 기대를 한껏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어쩌면 야나비가 메인 빌런이 아니고 두이 더 도우맨이 메인 빌런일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최종 빌런치고 너무 빨리 나왔습니다. 게임 발매는 일월이지만 정확한 날짜가 공개가 되지 않았기에 delay를 어느 정도 생각해야 하는데요. 또한 아직 에이알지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에이알지 이야기는 야나비의 이야기가 아닌 다른 무언가를 위해 빌드업을 쌓는 느낌인데요. 캣냅 때를 생각하면 캣냅에 대한 백그라운드 스토리가 정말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야나비는 할리 소이어와 유대관계가 깊었다라는 느낌만 가볍게 주고 넘어간 느낌인데요. 그런데 오늘 다룬 에이알지를 잘 보면 확실히 다른 캐릭터를 지목하는 모습입니다. 이 이미지들은 야나비를 연상케 하지 않아요. 그렇지 않나요? 더군다나 지금까지의 메인 빌런들은 허기워기를 죽이거나 괴롭혔습니다. 챕터 투 티저 그리고 챕터 쓰리 이미지와 티저에서도 말이죠. 하지만 이번 트레일러에선 그런 장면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실루엣이 나타나자 허기워기가 함께 등장했죠. 지금까지 메인 빌런 공개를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를 통해 공개를 했는데 이번 티저는 다른 것들과 달리 야나비 이름이 기재되어 있다는 점으로 봐선 그는 중간 보스 혹은 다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